아우, 됐다. 이십육 일 아침이 밝았습니다. 황도 주민 여러분, 그 오늘 하루 시작입니다. 어, 마이크 상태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오늘은 해돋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늘 왔지만 너무 아름답습니다. 바람 한 점 없네요. 달도 떴어. 보름달. 황도 주민들 또 분양합니다. 어, 팽나무가 푸릇푸릇해졌습니다. 어, 왜 채팅창이 안 올라오지? 이상하네. 아, 우리 일남이 소리도 나네요. 자, 해가 올라오는 것 같죠? 어, 채팅창이 안 올라오네. 희한하네. 왜 그러지 오늘은? 어제는 구독자님들하고 좀 한잔 했어요. 그래서 음, 목소리가 조금 잠겼을 겁니다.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오랜만에 한잔 했습니다. 오늘 참 이쁘죠? 음, 어제하고 다른 모습입니다. 구름도 이뻐요. 오늘은 띠구름이 있네요.
저쪽에 태안 쪽에 보면 어선 한 척이 유난히 밝게 보이고요. 그리고 달래가 있는 쪽 이렇게 보면 저쪽도 어, 어선이 공중에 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어, 황도는 여기 있어요. 아우, 우리 황도 자세도 편해. 너무 편안하게 보이네요. 어, 왜 채팅창이 안 올라올까? 내가 잘못 만졌나? <laughs> 죄송합니다. 잘못 만졌어요. 네. 어, 황도이장이 나갔다 다시 한번 들어올게요. 죄송합니다. 그 저기 마이크 소리도 확인이 안, 안 되고 채팅창이 안 올라와요. 잘못 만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들어올게요. 죄송합니다, 구독자님들.